실전문제 일 회 오 번. 이백십육의 약수의 개수와 약수의 총합을 하려면 이백십육을 소인수분해 해줘야 돼요. 이백십육은 육의 세제곱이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. 약수는 이들 각각 소인수의 약수들을 짝지어서 만들거든요. 즉 이의 세제곱에서 나오는 건 일, 이, 이의 제곱, 이의 세제곱. 그 각각마다 삼의 세제곱에서 나오는 약수 일, 삼, 삼의 제곱, 삼의 세제곱을 어, 짝지어주는 방법의 수만큼 양의 약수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 그러니 이의 세제곱이면 일까지 포함해서 약수가 네 개, 즉 지수보다 하나 더 많다 기억하면 좋죠. 사 곱하기 삼의 세제곱의 약수들 네 개를 각각 짝지어주는 방법의 수는 열여섯 가지가 나와요. 양의 약수의 총합은 약수들이 나오면서 합해지도록 식을 이렇게 설정하면 돼요. 이의 세제곱의 약수는 일, 이, 이의 제곱, 이의 세제곱인데 이들을 다 더하기로 하고요. 그리고 이 약수들이랑 이렇게 짝지어지면서 곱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쪽에도 곱하기 삼의 세제곱의 약수를 펼쳐 적어요. 그러면 분배하면서 모든 약수들이 나오게 되고 그들은 합으로 연결되게 되죠. 하지만 분배해서 약수를 다 펼쳐 적은 다음에 덧셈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. 자, 이 계산 결과가 모든 약수의 총합이라는 것이 이해가 됐으면 계산은 이렇게 이렇게 따로 계산해서 곱하면 되는 거죠. 이 정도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사 더하기 팔 할 수 있으니까 팔 더하기 이 십이고 여기 십오. 일 더하기 삼 더하기 구 더하기 이십칠 그러면 십이고 여기가 삼십이니까 사십 곱하면 육백. 십육과 육백을 더하면 정답 오 번.